안녕하십니까, 종베마왕입니다. 오늘은 글로벌 증시 다우가 상해 증시 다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우리 지수가 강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은 지난 새벽에 발생된 돼지 열병의 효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돼지 열병 관련주들이 테마로 해서 강한 상승을 오늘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코스닥 수급을 한번 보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일단 외국인이 348억, 기관에서 21억, 전일보다 매도량이 기관에서는 많이 줄어들었고, 기타에서 또 163억, 오늘 아침부터 해서 많이 매도를 했는데 오늘 그래도 163억으로 일단 선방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에서 한 800억, 선물에서는 1000계약 이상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또 코스피에서는 기관에서 올던 방어를 일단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급은 일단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오늘 돼지열병 관련주로 인해서 오늘 강한 상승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 보면 우리가 보통 보면 이 코스닥도 이렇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등을 하는데, 일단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인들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것들은 보통 코스닥과 많이 연동이 되니까 일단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가 가능하면 일단 요렇게 말고 요렇게 상승하는 자리에서 요렇게 매매를 하게 되면 일단 수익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오전에도 매매를 하게 되면 이렇게 내렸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이렇게 매매를 하면 수익을 볼 수가 있지만, 여기서 내려서 꺾어서 시간을 보면 보통 2시부터 본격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이럴 때는 외국인들이 코스닥 같은 경우 외국인 수급이 깨지면서 매도가 200억 하던 놈이 300으로 넘어가니까 이렇게 강하게 하락을 하는 거죠. 물론 마지막에서는 이렇게 끌어올렸지만 우리가 매매하면 안 되는 자리가 이런 자리들입니다. 일단 가능하면 오전에 이렇게 매매를 해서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여기서 매매하게 되면 성공 확률보다는 실패할 확률이 훨씬 더 높죠. 그럴 때는 매매를 가능한 자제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우리 개인들이 보면 자꾸 매매를 많이 하면 수익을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매매를 많이 한다고 수익이 절대 많이 나는 건 아닙니다. 이 고수들은 매매 횟수를 생각해보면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매매하는 사람이 승률이 높을까요? 안 그러면 하루에 10번 이상 하는 사람이 승률이 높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하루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매매하는 사람들이 승률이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꼭 이길 수 있는 자리에서만 하면 되는데 그런 자리가 아닌 자리에서 하게 되면 성공할 확률보다는 실패할 확률이 훨씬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한번 보면 오늘 대북주들 어제 전일 한창이 대장이었는데 한창을 한번 보면, 자, 한창이 전일 보면 이 상한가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갔죠. 갔다가 다시 이렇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것이 뭐냐면, 간밤에 트럼프가 뭐 안 좋은 이야기를 일단 한 것 같은데, 일단 아직 좀 시간이 좀 필요하다 뭐 그런 이야기 언급을 한 것 같은데, 일단 보면 아침 시가가 뭐 한 3% 정도 빠졌다가 위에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일단 이 지속성이 없다라는 게 요즘 장이 계속해서 한 뭐 며칠 동안 가면 좋은데, 이 오늘 아침 같은 경우에도 이 갭 하락해서 아침에 팔 수 있는 자리, 이 매도할 수 있는 자리까지 줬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오죠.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왔는데, 일단은 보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갈지 안 갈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을 할지 지금으로 봐서는 좀 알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근데 분봉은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습니다. 요 상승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는 것 같으니까 요 반등하면 만약에 물리신 분이 있다라면 요 반등할 때 빠져나오면 좋을 듯 합니다. 분봉상으로는 보면 그렇게 나쁜 자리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흥구석유 한번 보겠습니다. 흥구석유. 자, 장을 이렇게 꺾일 듯 하면서 장의 시장의 그 분봉이라든지 코스닥 지수는 이렇게 하락했는데 그 시간에 반대로 이렇게 강하게 급상승을 시켜서 마지막에 상한가를 넣습니다. 3시 15분에 상한가를 넣는데 일단 자리가 나쁜 것 같지 않고 일단은 신고가 돌파해서 갔네요. 좋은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 또 한 번 더 슈팅을 한번 낼 모양입니다.
일단 상한가 갔다가 연속 상한가 두 방인가요? 두 방 갔기 때문에 내일 또 추가 상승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면 내일 전일은 거래량이 없이 일단 상승을 했고 점상 갔었을 거니까 오늘 같은 경우 거래량 터뜨려서 상한가 갔게 어제 못 산 사람이 오늘 다 사서 올린 것 같습니다. 세력이 만약에 입성했다라면 어제 입성한 게 아니라 오늘 입성한 것 같습니다. 해서 내일 또 한번 슈팅 내면 8, 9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지난번 이재용 그 발표 나고 난 뒤는 안 좋았는데 지금 저점을 찍고 지금 현재 전고점까지 거의 다 올라온 자리라서 일단 뚫고 넘어가는 것보다는 올라갔을 때는 정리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일단 오늘 수급은 외국인이 67,000주, 기관에서 9만 주를 매수를 했는데 자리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은 듯하고 내일 또 뭐 특별한 그게 없으면 상승이 가능하리라고 일단 생각은 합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고려시멘트. 자, 오늘 아침에 갭으로 해서 21% 떴다가 요런 자리에서 일단 할 수 있으면은 아침에 5분 내로 이렇게 팔고 나오면 좋은데, 일단 20% 이상 떴을 때는 뭐 추가 갈 수도 있지만 상한가 들어가고 또 갭으로 떴기 때문에 요런 자리는 바로 팔고 나오면 좋은데, 일단 가지고 들어가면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일단 분봉 자리는 그렇게 나쁜 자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봉상으로 음봉을 냈지만 일단 분봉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쁜 자리가 아니다. 추가 상승 여력은 있어 보입니다. 위로 한번 더 올려쳐주면 팔고 나오면 좋을 듯 합니다. 자리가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낙연 관련주들이 오늘 또 뭐 때문에 올랐는지 모르겠는데 강한 상승이 있었고, 오늘은 자, 오늘 상한가가 오늘 대거 10종목 이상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오늘은 돼지 열병 관련주들이 전부 다 이 상한가를 가서 제일바이오, 하림, 마니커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상한가 갔는데, 일단 디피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피씨. 자, 세력주들을 살 때 일단 보면 물론 뭐 점상 간다든지 그렇게 하면 일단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만, 일단 만약에 예를 들면 이렇게 사서 올라갔는데 이렇게 밑에 횡보를 하게 한다든지 갑자기 오늘 뜬금없이 뭐 디피씨도 마찬가지 거래량 올렸다가 다시 이렇게 횡보하고 이렇게 갑자기 갭 떠갖고 거의 9%, 13% 갖는 자리는, 요런 자리는 팔고 나오면 좋은데, 왜냐하면 뭐 예를 들면 세력이 진입을 해서 만약에 물량을 많이 확보해 놓은 상태라 그러면 이렇게 올려서 추가 상승 여력이 있어서 더 올릴 수가 있지만, 만약에 뜬금없이 뭐 올라갔다, 예를 들면 여기서 일단 세력이 입성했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 뭐 하더라도 얼마나 샀겠습니까? 그죠? 일단 했을 경우에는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이 이렇게 올랐을 때는 물론 상한가 가서 이렇게 거래량을 터트려서 이렇게 내렸다, 이렇게 갭으로 뜨게 되면 보통 파는 것이 시초가가 얼마인가요? 거의 상한가 근처에 갔잖아요. 일단 여기서 밑에서 내려서 밑에서 다시 분봉해서 밑에서 이렇게 매수를 해서 이렇게 계속 매수를 했겠죠. 세력이 매수를 해서 이렇게 올리면 이 세력이 다시 재진입을 해서 물량 확보를 했으면 문제가 없는데, 만약에 대부분의 세력이 입성이 안 된 종목들은 아침에 20% 이상 갭 뜨게 되면 파는 것이 좋겠죠. 물론 거기서 또 더 갈 수도 있지만 5분의 돼지열병은 첫 발생되다 보니까 오늘 테마로 해놔서 강하게 이렇게 상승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며칠까지 갈지 그거는 세력만이 알겠죠. 지금 보면 첼시스도 그렇고, 현대바이오, 중앙백신, 중앙백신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내려서 이 전형적으로 이 중앙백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보면 일봉상으로 보면 이렇게 내렸다가 물론 세력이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 통상적으로 이렇게 돼지 열병이 나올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죠? 오늘 아침에 확진되다 보니까 어제 저녁부터 이제 이슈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음봉으로 일단 마쳤는데, 대부분은 이제 물량이 확보가 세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일단 음봉을 일단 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아침에 이렇게 시초가에 파는 게 좋습니다. 20% 이상 올라가면.
왜냐하면 물량은 확보 안 됐기 때문에, 물량이 확보됐다 그러면 뭐 추가적으로 양봉 내면서 더 쭉쭉 올리겠지만, 물량이 이런 차트로 본다 그러면 물량 확보가 안 됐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분봉으로 봤으면 일단 물량을 매집한 흔적이 있어서 그렇게 오늘 분봉상으로는 보면 그렇게 나쁘지 않는 자리다 이렇게 생각은 됩니다. 디피씨도 아까 보다가 말았는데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올랐다가 이 조금 차트가 틀리죠. 일단 밑에 매집을 했는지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디피씨는 차트가 조금 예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다행히 올려줘서 다행인데 일단 분봉상으로 보면 그렇게 예쁜 게 아닌 것 같은데, 자, 음봉을 냈고 일단 추가적으로 반등을 하게 되면 일단 팔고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분봉은 안 예쁜데 반등 자리는 있어 보입니다. 반등하면 팔고 나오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우리손. 자, 나쁘지 않고 일봉상으로도 봐도 이렇게 올렸는데, 자, 이렇게 갭 떴을 때 이렇게 진입하는 거는 웬만한 사람들은 진입하기가 쉽지 않죠. 이렇게 올라왔을 때 팔면 좋은데 밑에 분봉 자리도 그렇게 나쁜 자리가 아닌데 지금 어차피 테마로 가는 거니까 내일 또 한 번 더 슈팅 나오면 팔고 나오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오늘은 오전 매매는 하지 않았고 전일 메가엠디를 종배를 했었죠. 메가엠디를 종배를 했는데 뭐 일부 한두 분이 일단 매수하신 것 같은데, 자, 메가엠디 한번 보겠습니다. 메가엠디 교육 관련주인데 어제까지는 좋았는데 이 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아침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 팔고 나오면 좋은데 오늘 아침에 시가가 3,050원, 어제 시간의 단일가가 3,060원인데 일단 보면 시간의 단일가보다 더 하락해서 시작하면 시초가가 던지는 게 그냥 좋습니다. 굳이 이 장을 다 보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매매하는 것보다 아침에 그냥 바로 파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보면 50원에 시작했죠. 일단 제가 여기서 50% 매도 사인 주고 한 요 정도 자리에서 제가 마지막 이 매도 사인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일단 굳이 일단 갖고 가려면 일단은 시간의 단일가보다 낮을 경우에는 바로 정리해버리면 일단 속 편한데, 만약에 안 갖고 가서 계속 보게 되면 많이 힘듭니다. 일단 보면 시초가에 절반 매도하고 절반 매도합니다 해서 다 이렇게 22분, 25분에 다 팔았는데 뭐 한 두 분 정도 했는데, 요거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팁으로 말씀드리면, 자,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가능하면 살더라도 오르는 종목을 사야 되지 내리는 종목을 사면 절대 안 됩니다. 내가 싸게 산다고 해서 사면 안 되고, 반드시 시초가에 사더라도 그 다음날 시초가에 사더라도 올랐을 때 사야 되지, 빠졌을 때 사면 크게 낭패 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빠진 종목은 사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일단 그리고 특히 거래량이 터지면 더욱 안 좋습니다. 일단은 보면 이 종 뒤로 갈수록 만약 6시 마감할 때까지, 4시부터 해서 6시까지 마감할 때까지 우상승으로 조금씩 상승하면서 끝나면 좋은데, 반대로 해서 마지막 호가에서 6시에 해서 많이 거래량 터지면서 하락한다. 그럼 그 다음날 빠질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절대 매수하면 안 됩니다. 그건 팁이니까 참고하시고, 그런 매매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싸게 산다고 그때 매수하다가는 나중에 큰 코 다칠 수도 있고 그 다음날 많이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종배는 오늘 이지바이오 해서 제가 3시 4분에 6,350원, 60원, 70원 이렇게 매수한다고 그랬는데 350원까지 나누고 360원, 70원에서 매수됐을 겁니다. 세 호가에 나눠서 분할 매수한다고 이야기를 했고 종가에 매도를 했습니다. 이지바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지바이오는 요 자리에서 일단 매수를 해서 요 자리에서 일단 팔았습니다. 만약 사라는 가격에서 샀으면은 1.5% 이상 수익을 받겠죠. 너무 저가에 잡으려고 350원에 넣어 놓으신 분은 안 잡혀질 수 있습니다. 일단 원래 주식이라는 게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제가 관리하고 있는 주식종베마왕 네이버 카페입니다. 요런 매매에 리딩 받고 싶고 같이 매매해 보고 싶으신 분은 여기다 가입인사 남기시고 카톡 아이디나 휴대폰 번호 남기시면 제가 연락해서 뭐 투자금이라든지 투자 경력이라든지 뭐 휴대폰 번호라든지 이런 거 물어봤을 때 답변해 주시는 분에 한해서 2주 동안 무료로 리딩해 드립니다. 하면 수익을 잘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하면 수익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뭐 궁금한 점 있으면 카톡 돌아서 물어보셔도 되고, 일단 해서 수익을 좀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매매 한번 하고, 그리고 종베에서 2시 넘어서 한번 매매하고 두 번 정도 매매를 하는데, 종목이 없으면 오늘처럼 오전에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종목이 있을 경우에는 하고, 오전도 보유하고 있는 종목 때문에 오전 매매를 못했는데 오늘 매매를 했으면 수익이 좀 많이 봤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 요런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일단 여기다 카톡 아이디 남기시고 전화번호나 카톡 아이디 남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해외 증시는 일단 한번 보면, 자, 상해 증시도 1.74 많이 빠졌네요. 1.74% 빠졌고, 니케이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지금 현재 보합 수준에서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간밤에 유럽 증시도 지금 현재 빠져 있고, 다우도 지금 현재 0.52% 빠졌는데 나스닥은 한 0.3% 정도 빠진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로는 오늘이 우리 지수가 이렇게 강했던 이유는 오늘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 돼지 열병 테마로 인해서 강한 상승을 하다 보니까 오늘 지수가 이렇게 반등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아마 테마가 가더라도 오늘 처음에 발생된 거라서 뭐 한 2, 3일 정도는 가지 않을까 일단 생각은 되는데, 일단은 오늘 뭐 상한가 간 종목들이 워낙 많으니까 아마 내일 정도는 이익 실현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차피 내일 장을 한번 봐야지만 일단 뭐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